오렌지유정입니다. 제가 오늘은 쿨아가 한천가루 없이 이 물방울떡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일단 준비물 소개를 하겠습니다. 이런 스틱 젤리 준비해 주시고요. 모양을 낼 그릇, 저는 유리잔을 준비했어요. 그리고 이거 유리잔은 전자레인지에 돌릴 수 없으니까 다른 컵 하나 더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전자레인지, 그리고 냉장고가 필요합니다. 그럼 한번 만들러 가볼게요. 뿅! 네, 이 스틱 젤리를 잘라서 저는 이 제 컵에다가 짜줄게요. 저는 두 가지 맛을 섞어서 하겠습니다. 저는 포도와 복숭아 맛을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시끄러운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짜주고 왔는데요. 물을 정말 소량만 넣어주셔서 전자레인지에 10초간 돌려주고 오겠습니다. 뿅! 네, 다 녹여주고 왔습니다. 이 상태에서 여기 이 잔에다가 넣고 냉장고에 5분간 넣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넣어주고 왔어요. 이거를 이렇게 흔들흔들 하시거나 손가락을 이용해서 펴주시면 이런 모양이 되고, 이 모양을 이 상태에서 냉장고에 5분간 얼려주고 오겠습니다. 뿅! 조금 굳게 만드는 사이에 나머지도 다 녹여주고 왔습니다. 저는 두 가지 맛을 할 거라 이렇게 두 개를 녹여주고 왔고요. 한번 그러면 조금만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다 굳히고 왔습니다. 이 상태에서 원래 토핑 같은 걸 올리고 해주셔도 되는데 저는 이런 그냥 민무리로 할 거라서 여기에 이걸 녹여준 거를 부어주고 오겠습니다. 네, 이거 다 부어주고 왔으니 조금만 더 굳히고 오겠습니다. 절대로 얼리시면 안 돼요. 제가 아까 잘못 말했는데 얼리시면 안 되고 굳혀주세요. 얼리시면 이게 딱해져가지고 잘 못 먹어요. 한번 굳히고 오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이렇게 만들 건데 이게 조금 제가 조금 덜 굳혀서 조금 옆에가 조금씩 부러지고 있어요. 여러분들은 조금 더 한 6분? 5분에서 6분 정도 굳혀주세요. 그리고 오렌지유정 유튜브, 딸리 유튜브도 구독, 오렌지 유튜브도 구독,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한번 꺼내 오겠습니다. 네, 꺼내왔습니다. 이제 이거를 한번 이런 모양으로 꺼내볼 건데, 이거를 꺼내려면 옆으로 조금 밀고 접시 하나를 준비해 주셔서 이거를 잠시만요. 다른 접시를 꺼낼게요. 네, 이 접시에 이거를 톡 해주셔서 하면 뒤집어졌어요. 이거를 뒤집어 주시면 물방울떡 모양이 나옵니다. 네, 그러면 다른 것도 한번 같이 놔볼게요. 네, 이렇게 같이 물방울떡 나왔습니다. 이상으로 물방울떡 만들기 성공으로 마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빠빠롱.